저희 그리고 이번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변호사님.
어떤 이야기인가요?
이재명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 결과가 굉장히 좀 핫한데, 이재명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가 이번에 보니까 일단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 여론이 오차 범위 내에 진입을 했다.
이재명이요? 예. 아, 오 대 오네요.
그래서 인용이 오십일, 기각이 사십칠 퍼센트 이렇게 지금 나왔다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있는데, 요게 일단 뉴시스가 여론조사 업체에 이제 의뢰를 해봤는데 탄핵이 인용돼야 된다라는 게 오십일 퍼센트, 기각돼야 된다라는 게 사십칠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대 오. 아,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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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게 좀 눈에 띄는 게 설날 직후에 나왔었던 이제 그 한국갤럽의 조사를 보면은 그때 같은 경우는 민주당의 지지도가 다시 국민의힘을 조금 이제 앞서는 그렇게 좀 역전되는 결과가 있었거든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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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다시 또 이게 역전이 되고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재밌는 게 있네요.
음.
나이대별로 다르네요.
어, 그러니까요.
삼십 대는 오히려 탄핵 기각 의견이 다수네요.
어. 지금 보니까 이십 대도 인용돼야 된다라는 게 오십칠 퍼센트, 사십 대가 인용된다라는 게 육십 퍼센트입니다.
네.
근데 원래 일반적으로 이십 대 좀 젊은 층들이 이번에 좀 많이 깨어났다라고 하는 분석이 있었는데, 네, 여전히 그런데 인용돼야 된다라고 하는 게 오십칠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일단 이십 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조금 더 앞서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네요. 예, 예.
네.
아, 야, 정말 이게 좀 고무적인 변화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단시간 내에 그래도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께서 처음 이제 의도하신 바 있지 않습니까?
네.
정말 이게 이제 많은 이제 그 민주당의 헌정 파괴 행위들, 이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조금 뭐랄까 좀 알아달라.
네. 어.
어, 조금 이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경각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음.
이 의도는 확실히 시간이 가서 조금 먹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이 희생이 너무 많이 따라서 그렇지만, 예.
그리고 이제 또 누- 그렇죠. 지금 이제 또 눈에 띄는 것이 이제 그 여권 잠룡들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인데, 아, 잡룡이 되면 안 되죠.
잠룡이어야 되는데 잠룡이 되고 안 되네. 잠룡이 되면 안 됩니다 지금.
네, 잠룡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 지금 홍준표 들으면 잠룡이 돼요.
잡룡.
잠룡이 돼야 된다고요.
<laughs>
숨어있는 잠룡이 돼야지 잡스러울 잠룡이 되면 안 되죠.
네. 아, 잡스러울 잠룡이 되면 아, 또 기가 막힌 비유를 해주셨는데, 아, 일반적으로 한국갤럽이 신뢰도가 제일 높다라고 여겨지는데, 갤럽에 따지면은 이제 그 여권 후보 중에서 이제 홍준표 시장이 어떻게 된 것인지 빛을 못 발하고 있거든요.
어, 홍준표 들어오면 잠룡 되는 거예요. 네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하는 얘기가, 야, 명태균을 보지 않았냐? 편파 여론조사에 국민이 현혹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냈습니다. 네.
뭐 이재명이랑 닮은 부분이네요.
어, 네네.
본인한테 불리하면 모든 것이 이제 편파고 그리고 어, 팩트가 아니고 예, 모든 것이 다 이제 조작이고.
어. 어. 팩트가 아니고. 어. 조작이고.
예, 근데 그런 주장은 보수의 품격과는 맞지 않다.
아, 품격과 맞지 않다.
예, 그래서 저는 홍준표 지금 시장은 그냥 예능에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냥 영원히 예능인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능에 아, 어. 예능 얘기를 하셔서 이번에 예능 방송에 나갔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예능만 하셔야죠.
유시민과 같이.
아씨. <laughs> 예, 유심히. 뭐하러 나갔지?
손석희 이제 그 전 사장이 진행하는 이제 질문들이라는 엠비씨입니다.
예.
엠비씨 방송이 있는데 거기 이제 유시민과 나가가지고 이 계엄에 대해서 토론했는데, 아, 자기가 이게 좀 보니까 결과가 여론이 좀 안 좋았다라고 봤나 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엠비씨가 왜곡 편집을 했다라고 유감스럽다라는 입장을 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이게 거의 생방으로 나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laughs> 예.
생방이 아니었나요? 아, 편집본을 봤다라고 하네요.
아, 유튜브 악마적인 왜곡 편집.
편집본. 아, 유튜브 편집본. 아, 방송은 생방송으로 나갔는데 유튜브 방송을 악마의 편집을 했다.
나 그러니까 자기가 불리한 것만 내보냈다.
야, 근데 생방송이 그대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회자가 약간 경도돼 있잖아요.
음.
사회자가 뭐 홍준표 편 들어줄 분은 아니고.
아, 근데 애당초 저런데 저렇게 될지 알았을 텐데.
엠비씨를, 엠비씨를 나가면 홍준표 시장이 엠비씨가 왜 시장님 불렀겠어요?
어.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요.
예, 사회자는 손석희고.
야, 자기가 한 말을 어.
그럼 손석희는 왜 제이티비씨 안 가고 엠비씨 나와서 저러고 있는 거예요?
제이티비씨 안 가고, 그쵸.
희한해요.
제이티비씨에서 그렇게 사장까지 했는데,
그럼 홍준표 사장, 그러니까 시장을 불러다가 그냥 뭐 희화화하고 뭐 재미있게 갖고 놀다가 버리는 카드로 그냥 그렇게 한 거지.
음. 그런 용도로 사실 쓰는 거죠. 음.
뭐 도도돌도 말고 뭐가 있어요.
음.
본인이 거기 나가서 그렇게 대접받을 걸 알면서 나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지금 그리고 저희가 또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게 요즘 되게 활보, 뭐라 그러죠? 활동 범위가 이제 넓어진 사람이 한동훈 대표입니다.
아, 유인태를 만났군요. 예.
유인태도 만났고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김종인 전 위원장도 이제 일 대일로 또 회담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은 좀 복귀할 수 있는 그 시점이 가까워졌다 이런 분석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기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그 이심 재판 결과 그게 나올 즈음 해가지고 어, 활동을 재개하지 않겠냐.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월 말에서 아마 삼월 초 정도쯤에 나오지 않겠냐. 요런 지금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어, 전화 받으시죠. 네. <clears throat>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어디 주차하셨습니까 혹시?
예, 급해가지고 바로 옆에 나가.
아, 옆에 건물주님이 저희 방송 애청자신데, 어, 성제준 티비 왔다 하면 아마 봐주실 겁니다.
아, 그래요? 어디 온 차냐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어르신이시네.
어르신네.
아, 예, 어르신.
어, 한번 전화해가지고 지금 성재준 티비 라이브 오셨다고, 네, 아마 이제 한 십 분만 있으면 나간다 하면은 봐주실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하고 빼라 하면 어떻게 하지? 네.
그거 재밌겠네요.
어.
그렇게 했는데도 당장 나가라 그러면 진짜 재밌겠네요.
어. 그쵸.
예, 예, 방송하십시오. 방송.
아, 네네. 자, 그래서 이제 그 한동훈 대표가 언제 이제 움직일까 요거를 이제 좀 봐야 되는데, 음.
아, 예, 십 분 뒤에 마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와, 단번에 알았어요.
아, 여러분들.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
네.
야, 이게 진짜 주차장까지 내어주시는 훈훈한 보수의 지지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이 방송을 요 어르신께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네. 어. 어, 아, 그러니까요. 제가 나중에 편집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훈훈, 대한민국에서 제일 인심 없는 부분이 어딥니까? 주차 인심이었거든요.
주차 문제죠.
우리나라는 주차 문제로 진짜 살벌하거든요.
네. 살벌합니다.
살벌한 나라에서 주차 인심을 내보였다.
음. 아.
이거는 정말 보수의 국자다. 아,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보수의 국자다. 여기 주차 공간이 또 협소하거든요.
자, 여러분, 자, 다 오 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네. <laughs>
재준의 힘 난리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동훈의 복귀 시점 언제로 보십니까?
조타벅스 주차장을 구축하라.
어, 네. 하나 좀 사주시죠, 건물을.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어떻게 좀 예상하십니까? 복귀 시점.
아, 근데 저는 지금 뭔가 지금 움직임이 있는 걸로 봐서는 복귀 시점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시점 아직 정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어. 네네.
왜냐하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이 침몰할 때 보수의 그 후보들이 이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거 아니에요.
어. 네네.
근데 침몰 시점이 제가 볼 때는 삼월이거든요.
어.
선고가 나오는 게 삼월이니까 그때 돼서 본격적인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지금 잠룡들이 조금씩 움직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그 움직임이 크지 않습니다.
어.
크지 않아요. 나 나갈래! 하는 사람 없어요, 지금.
할 수 없죠.
할 수 없어요.
왜냐면 대통령에 대한 지금 심판이 진행 중이니까요.
아, 절대 안 되죠.
네.
그래서 움직임이 다들 지금의 움직임은 큰 의미가 없는 움직임이에요.
아.
그냥 민주당의 만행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정도 수준인데 그거는 사실 대통령 후보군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당연히 하는 거고 나 후보로서 활동할게요 라고 해서 정말 명, 명, 그러니까 확 도드라지게 도드라지게 활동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 네네. 어. 어. 어.
심지어 김문수 어떤 그 뭐랄까요 후보?
장관. 네.
후보라고 할까요?
음.
김문수 후보조차도 <clears throat> 전 지금 생각 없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음.
꽃가마 태워주길 바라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의미 없는 시간이다.
음. 음.
그래서 삼월 달에 그 이재명 안녕 하는 거 먼저 보시고 그리고 나서 보수의 후보들이 그 경선 만약 진짜 경선이 되게 되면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음.
움직인다 해도 탄핵 심판이 언제 될지, 언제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
그게 진짜 delay 될 가능성도 저는 상당히 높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아예 그 기각될 가능성도 있어요.
상당히 delay 된다고 봅니다. 아니 delay가 상당히 이루어질 겁니다.
어. 어.
delay가 이루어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봄에 이게 판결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어.
여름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지금 이 후보, 후보군들은 상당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음. 어.
괜히 몸 풀고 있다가 욕만 먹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시점을 더 길게 봐야 할 수도 있다.
어.
그럼 그 사이에 이재명은 먼저 날아갈 수 있다.
먼저 날아갈 수도 있다.
그리고 보수의 지지자들이 그렇게 바라는 이재명 확정 판결, 대법원 확정 판결이 상반기에 이루어질 수 있다.
어, 라는 말씀까지.
그럼요. 탄핵 심판 전에 이재명 먼저 집에 갈 수 있다.
음. 아, 라는 말씀까지.
그걸 먼저 해야 한다.
그걸 먼저 하고 움직여야 된다.
사법부가 정신이 똑바로 박혀 있으면 그것 먼저 해야 한다.
음. 아, 라는 말씀까지입니다.
그리고 탄핵을 심판해달라.
어, 탄핵 심판까지. 이번에 이제 그 만난 분 중에 유인태 전 총장도 이제 만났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십이 삼 계엄에 대해 가지고 한동훈 대표의 대응 과정에 아쉬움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건 좀 공감되는 부분입니다.
어떤 부분에 아쉬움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아무래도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요구를 다 들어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입장이 바뀐 부분.
음. 네.
아, 그리고 또 한덕수 국무총리와 함께 아, 뭔가 이제 좀 조기 퇴진을 추진했던 부분에 대해 가지고 아, 대응 과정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는 취지로 얘기했다. 요 정도까지만 지금 이제 공개가 됐는데, 음,
음, 그러면 유인태 전 사무총장님께서 원하시는 대응 방안을 더 강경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고 비판을 했어야 된다, 이 뜻인가요?
음, 어,
제가 좀 취지를 잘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뜻이었던겠죠, 아무래도 유인태 전 총장의 입장은.
네, 취지를 잘 모르겠어요. 예.
음,
질서 있는 조기 퇴진 자체가 우리 당에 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음, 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의 자리에 계신 국회의원도 그렇지만 장관도 그렇지만 대통령도요.
음,
선출직, 그러니까 장관 빼고요. 선출직에 국민들의 표를 받으신 분들은 저는 큰 막중한 책임을 갖고 그 자리에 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그다음에 두 번째 말씀드리는 것은 그 막중한 책임 중에 저는 한 절반 이상은 그 다음에 정권 승계, 그 다음에 이 지역구에서 우리 당이 또다시 국회의원을 낼 수 있게끔 토양을 잘 다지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그렇죠.
영원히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영원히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당에서 후보가 당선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문제가 터지고 문제가 발생해서 국민들이 비난 여론이 빗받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이재명만큼은 다음 대선에 못 들어오게 지연작전을 펼치고 이재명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을 수 있게끔 어쨌든 우리가 끌고 가는, 그러니까 그런 계엄이 없었던 사건처럼 그런 사건이 없었을 때 대통령이 조금만 버텨줬으면 이재명 끝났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그때를 우리는 간절하게 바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뭐예요? 조기 퇴진은 아니에요.
음,
어쨌든 조기 퇴진보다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이재명이 다시 들어오지 못하게 어쨌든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지 않게 해주는 게 더 필요하지 않았나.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유인태 뭐 전 사무총장의 생각도 뭐 어떤 생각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정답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네, 거기까지 저희 얘기 듣도록 하고요.
예.